E.
사랑합니다. 그레이트홍의 과학실. 이번 시간에는 호흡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흡계는요, 공기의 이동 통로인 기도, 인두, 후두, 기관, 기관지와 기체 교환 장소인 폐로 구성되어 있고, 폐는 수많은 폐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호흡 운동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폐는 근육이 없으며 이 근육인 횡격막과 그리고 갈비뼈의 움직임에 의해 흉강과 폐의 부피와 압력이 변화함으로써 호흡이 일어나게 됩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갈비뼈가 올라가고 그리고 가로막, 횡격막이 가로막이에요. 이 가로막, 횡격막이 내려가서 폐를 둘러싼 흉강의 부피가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흉강의 부피가 증가하고 압력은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때 공기가 밖에서 폐포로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폐 부피가 증가하게 됩니다. 자, 반대로 날숨은요. 갈비뼈는 내려가고 횡격막은 올라가서 이 흉강의 부피가 감소하게 돼요. 그러면 압력이 증가하게 되고 공기가 폐에서 밖으로 나가서 폐 부피가 감소하는 날숨이 일어나게 되죠. 이렇게 호흡 운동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호흡기관의 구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흡기관의 구조를 보면은요. 어, 공기의 이동 통로인 뭐 비강, 인두, 후두, 기관, 기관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 기관지의 끝을 보면 표면적을 넓히기 위해 폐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폐포는 모세혈관으로 이렇게 양파망처럼 둘러싸여 있고요. 둘 사이에서 기체 교환이 일어나죠. 이 기체 교환이 효과적으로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표면적을 넓힌 폐포 구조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은 바로 이 폐포와 모세혈관 사이의 기체 교환인데요. 음, 폐포는 결국에는 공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이 통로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공기가 들어갈 수도 있고 이제 공기가 나갈 수도 있죠. 자, 동맥은 심장을 기준으로 심장에서 출동한 혈액이 흐르는 혈관을 바로 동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출동했다고 해서 동맥이라고 그냥 외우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심장에서부터 이렇게 온 혈액들이 폐동맥을 거쳐서 이 모세혈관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심장으로부터 온 혈액은 어디서부터 온 것이냐면 이제 온몸을 돌고 심장으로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폐정맥은 결국에 어디로 가냐? 자, 이것은 이제 심장으로 갑니다. 온몸으로 순환하게 돼요. 폐동맥과 폐정맥이 이렇게 폐모세혈관과 연결되어 있어요. 선생님이 이 기체 교환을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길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여기 주황색 길이 폐포를 둘러싼 모세혈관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자, 온몸을 거쳐서 심장으로 들어왔어요. 폐동맥에 흐르는 혈액의 산소와 이산화탄소 농도를 한번 따져볼게요. 자, 폐동맥에서는 산소 농도는 낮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온몸의 조직세포에서 세포호흡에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온몸의 조직세포에서는 산소가 필요해서 산소를 다 소비하고 이제 이산화탄소로 농도가 높은 이런 혈액이 흐를 거예요. 자, 폐포에서는요. 자, 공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할 때 이 밖은요, 산소 농도는 높고 그리고 이산화탄소 농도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자, 기체 교환이 어떻게 일어나냐면요, 확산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자, 모세혈관을 타고 이 혈액이 흐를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산소가 이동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확산 현상으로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산화탄소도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렇게 기체 교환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기체 교환을 거치고 이 폐정맥으로 흐르는, 이제 심장을 거쳐서 온몸으로 흐르는 혈액에는 산소 농도는 높고 그리고 이산화탄소 농도는 낮아진 이런 혈액이 흐르게 되는 것이죠. 자, 기체 교환의 원리, 확산의 원리 간단하죠? 이것을 적용해서 폐와 조직에서의 기체 교환 원리와 기체 이동 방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 폐와 조직에서의 기체 교환 원리는요, 폐포와 혈액과 조직세포 사이에서의 기체 교환은 기체의 분압차에 의한 확산으로 일어난다. 우리가 방금 확산으로 일어난다는 것은 알게 되었는데, 분압차가 무엇이냐? 기체의 부분 압력이에요. 기체 전체가 있으면 이 기체를 차지하는 뭐 산소도 있고, 그리고 뭐 이산화탄소도 있을 거고, 이런 많은 기체들이 있겠죠. 뭐 질소도 있을 거고, 이런 혼합 기체에서 산소가 차지하는 압력, 질소가 차지하는 압력, 이산화탄소가 차지하는 압력, 그런 부분적인 압력들을 바로 분압이라고 합니다. 음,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이 분압이라는 것은요, 기체 농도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체의 농도 차에 의한 확산으로 일어난다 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때 확산은 분자 운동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일어나죠. 에너지가 없이도 일어나니까 자, 이 중요한 부분 체크하고 갈게요. 에이티피, 에너지는 소모되지 않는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산소의 분압을 비교해보면요. 폐포에서 산소 농도가 가장 높고 그리고 조직세포에서 산소 농도가 제일 낮습니다. 그리고 씨오투 농도는요, 폐포에서 가장 낮고 조직세포에서 가장 높습니다. 확산 현상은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일어나죠. 이 산소의 이동 방향을 보시면 폐포에서부터 모세혈관을 거쳐서 조직세포로, 그리고 씨오투의 이동 방향을 보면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을 거쳐 폐포로, 이 모든 것들이 어, 확산 현상에 의해서 에너지 소모 없이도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여기 그림을 보면 폐포와 모세혈관 사이에서 일어나는 기체 교환을 외호흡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조직세포와 모세혈관에서 일어나는 기체 교환을 내호흡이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세포호흡을 위해서 이 외부로부터 산소를 가져와서 조직세포로 운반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조직세포에서 나온 씨오투를 외부로 배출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동맥혈과 정맥혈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동맥혈과 정맥혈은 자, 혈액의 특성입니다. 혈관 이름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동맥혈과 정맥혈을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면, 자, 동맥혈은 산소가 풍부하고, 자, 이산화탄소 농도는 상대적으로 네, 적은 혈액이고요. 그리고 정맥혈은 산소의 농도는 낮고, 그리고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상대적으로 높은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혈액입니다. 동맥혈과 정맥혈 개념까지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폐와 조직에서의 기체 교환의 원리, 그리고 기체 이동 방향까지 알아봤는데요. 지난 시간에 순환계를 통해서 영양소가 혈액으로 들어왔고, 그리고 이번에는 산소도 혈액을 통해서 세포호흡을 위해서 이동을 해야겠죠. 다음 시간에는 혈액을 이동시키는 심장, 그리고 혈액의 흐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안녕!